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을 좀 되돌아보면 특별히 이제 성경 본문에 대해서 좀 잘못된 그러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꽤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요나서죠. 이제 우리 교회도 그런 분이 꽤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규모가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 되는 그러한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교회 섬기다 보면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사역을 하게 되죠. 자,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그 그렇게 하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아, 매우 극소수이기는 하지만 교회 지도자들이나 또는 중직자들로부터 신학교를 가라라고 하는 권면을 받습니다. 네, 신학교를 가서 목사님이 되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 권면하고 두 번 권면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권면을 하는데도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는 이러한 이야기가 들려오죠. 자, 바로 요나 선지자처럼 불순종하지 말고 이렇게 좋게 말할 때 신학교 가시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나서의 주제, 자, 요나서를 기록한 목적이 있을 것인데요. 자, 그 주제가 과연 불순종일까? 예, 물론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요나서의 주제를 첫 번째에서 열 번째까지 막 이렇게 기술을 한다면 아마 아홉 번째나 열 번째쯤 되지 않을까요? 네. 그보다도 더 요나서를 기록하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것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 특별히 창세전에 택하여 주신 그런 그의 백성들을 아끼시고 그리고 그를 사랑하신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유대인이든지 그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니느웨 백성이든지 관계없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나서 일 장을 읽지 않았지만 일 장을 여러분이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요나 선지자에게 명령하시죠. 바로 니느웨라고 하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는 니느웨와 정반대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되죠.
그리고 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이 일어서 결국에는 이 요나 선지자가 바다에 빠뜨린 바 되어지게 되고, 그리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내다가 결국 어떻습니까? 다시 육지에 그 물고기에 토해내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다, 다시 생명을 얻게 되죠. 거기에서 하나님은 바로 이 요나 선지자에게 두 번째 명령을 하시는 것이죠. 근데 이 명령은 바로 첫 번째 했던 명령과 동일한 것이다. 그래서 니느웨 백성에게 가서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 지금 심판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려라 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요나 선지자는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 말씀을 들은 이 니느웨 백성들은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왕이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그리고 재에 앉아서 음식을 끊으며 금식하며 회개하고 그 악한 자리에서 돌이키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왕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그리고 짐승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자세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잘못을 돌이키는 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 절 말씀 삼 장 우리가 십 절 말씀부터 읽었는데요. 자, 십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 어, 그들의 기준에 있어서 회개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 나름의 기준을 설정해 놓고 악에서 돌이킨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기준점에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들에게는 진정한 회개가 있었고 그들에게는 정말로 죄에서 돌이키게 되는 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큼 그들은 그렇게 변화되어지게 됐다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셨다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여러분, 사 장 일 절에 가보면 정작 이 말씀을 전한 요나 선지자의 이해할 수 없는 반응이 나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러분, 복음, 자, 전도 해보셔서 아시죠? 여기에 계신 분들 백이면 백 복음을 전하면 정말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우리처럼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말씀을 전한 받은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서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어, 누구보다도 기뻐하고 누구보다도 춤추며 감격해 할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 선지자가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예. 이 니느웨 백성 전혀 알지 못하는, 어쩌면 자기가 지금 속해 있는 유대와 원수가 되는 나라죠. 거기에 자신을 노출시켜서 복음을 전했다. 생명을 건 겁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그것을 무릅쓰고까지 복음을 전했다. 근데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 그럴 때 그는 정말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요나가 매우 싫어했다. 그리고 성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성을 낸 거죠. 그러면서 그는 관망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래서 그 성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멀찌감치 떨어져서 자기를 위해서 초막을 짓고 시원한 그늘에 앉아서, 자, 지금 저 니느웨가 지금 어떻게 될까? 그래도 자기 마음 가운데서는 좀 좋지 않은 일들이 좀 벌어졌으면 하는 그러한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관망하고 있다는 건 사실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바로 요나 선지자에게 교훈하십니다. 교훈하시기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하시죠. 중동 지방에는 아무리 해가 뜨겁게 내리쬐도 바로 해를 가릴 만한 서늘한 그늘 아래만 들어가면 시원하니까. 그래서 이제 요나 선지자를 위해서 큰 박넝쿨을 준비한 거죠. 그래서 그가 햇볕, 뜨거운 햇볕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서늘한 그러한 공간을 마련해 두신 것이죠. 요나 선지자 입장에서는 너무나 기뻐한 거죠. 너무 좋은 거죠. 근데 기쁨도 잠시, 바로 하루가 지나자마자 그 박넝쿨이 이 벌레에 의해서 갉아먹힘으로 말미암아 없어지게 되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은 이제 햇빛에 노출이 되어서 너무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고요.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뜨거운 사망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불어도 그 바람이 막 불, 불에 달구어진 바람, 여러분 아세요? 그 뜨거운 바람이기 때문에 그게 강하게 불면 불수록 더 고통스러운 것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이 요나 선지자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앞에 감히 더 성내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의 분노의 마음을 표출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정점을 찍는, 찍는 그러한 핵심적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하신 거죠. 내가 심지도 않고 키우지도 않은 그 박넝쿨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다고 해서 너가 그렇게 마음 아파하느냐. 그런데 내 마음 좀 헤아려 봐라. 내가 창조하였고 그리고 내가 지금 아끼는 백성이 이 니느웨에 수없이 많이 있는데, 자, 그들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는가 하면서 요나서는 끝을 맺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던져주시는 메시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자, 민족적으로 좋지 않은 감정이 있다고 해서 자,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 이제 일 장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자, 사 장 이 절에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가게 된 이유가 나오게 되죠. 예. 그것은 이 역사적인 배경, 아까 제가 조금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수없이 이 앗수르, 특별히 이 앗수르의 중심이 되는 이 니느웨, 자, 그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다는 것이죠. 결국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이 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앗수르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특별히 우리만 하나님께서 선택했고 하나님께서 우리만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시오니즘 사상이 팽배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 당시에 있어서 바로 이 이스라엘 외에 다른 민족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이 말씀은 그들을, 그들에게 온전히 설득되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선지자였던 요나 자신도 바로 그랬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민족을 괴롭힌 이 앗수르 민족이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권능을 힘입어 심판을 받아 우리 앞에서 멋지게 망해 주기를 바라는 그러한 얄팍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민족에게도 그러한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민족을 힘들게 했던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 주변에 그러한 나라들이 있죠. 여러분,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언제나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들을 아끼는 마음이 여러분 자연스럽게 나옵니까? 어떻게 하면 자, 같은 경기를 해도, 축구 경기를 해도 여러분 이렇게 일본이라고, 일본인데 여러분 일본과 어떤 다른 제삼자의 나라가 경기를 하면 보통 대부분은 일본을 응원하지 않고 다른 나라를 응원하죠. 예, 그거는 인정하지 않아도 우리 안에 쌓여진 그 민족에 대한 좋지, 좋지 않은 그런 감정들이 숨겨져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좋지 않은 감정들이 바로 그들에게도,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는 없다 하는 사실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들 안에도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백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사실이죠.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 여러분의 원수, 자, 그들에게 쉽게 다가가서 여러분 이 생명의 말씀 전해주고 싶으십니까? 말하기도 싫죠. 상대하기도 싫죠. 오히려 가능하다면 하나님의 그 권능이 저에게 임해서 내 앞에서 그가 정말 완벽하게 깨어지고 파산되어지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시는 그 명령을 우리는 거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그분도 사랑하시는 또한 아끼시는 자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요나서를 통해서 두 번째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비록 준비되지 않은 요나 선지자였지만 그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이루어졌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 삼 장을 보시면 분명히 이 니느웨라고 하는 도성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죠. 성인의 걸음으로 한 삼 일 길은 가야 다 둘러볼 수 있는 곳이죠. 굉장히 큰 성읍이다. 규모적으로 실제적으로 큰 성읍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해석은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가치가 있는 그러한 성읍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규모가 굉장히 큰 곳이죠. 그런 곳에 그가 두 번째 사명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는 그냥 하루 동안만 전합니다. 여기서부터 느껴지는 느낌은 마음을 다해서 하지 않고 그냥 억지로 끌려 다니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내가 안 하면 죽을 것 같으니까 마치 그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그 모습으로 전하는 모습이 느껴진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믿으면 믿을, 믿으면 믿으라고, 너희 마음이 너희 자유다라고 하는 식으로 그냥 던져놓는 것이죠. 그리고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자, 요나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죠. 기도하면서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자비하신 분이시다. 그러나 그 하나님에 대한 앎이 머리로만 알았습니다. 이 가슴으로까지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긍휼의 하나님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분노가 있었고 증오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반된 마음으로 그가 전했다 하는 것이죠. 이런 여러 가지 측면을 볼 때 요나 선지자는 준비되지 않은 선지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에서 외칠 때, 자, 거기에 반발해서 그 한 사람을 잡아 결박하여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그리고 그 말씀이 선포될 때 두려움을 주시고 회개할 수 있는 영을 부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그 악한 자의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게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교합시다, 전도합시다 할 때 여러분 흔쾌히 자연스럽게 와 해야지 이렇게 여러분 받아들이십니까? 선교하자, 전도하자 할 때 여러분 딱 밀려오는 것이 바로 부담감이죠. 더 부정적으로 말하면 거부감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마음이 들까요? 아, 이것은 바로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내가 그들을 설득해서, 그래서 논리에 맞아서, 그래서 그들을 변화시켜가지고 그들을 교회당으로 데려와서 그래서 예수 믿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실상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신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저와 여러분을 동역자로 쓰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자, 누군가가 이 복음을 전하는 매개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도 않고 천사를 보내서 하시는 것도 아니고 바로 저와 여러분, 비록 그가 준비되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선포되는 그 입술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참 좋은 전통이 있습니다. 아, 매년마다 단기 선교를 보내죠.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선교의 현장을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곳에서 비디오를 보고 선교 현장에서 촬영한 여러 가지 영상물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 현장에 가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그곳의 생활에 적응하면서 또한 그들과 몸을 부딪히면서 또는 복음을 전하면서 때로는 거부감을 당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임팩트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현장에 가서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그들에게 우리가 매개체가 돼서 하나님께서 아끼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백성들에게 바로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선교의 현장에 가셔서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선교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경험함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준비하는 시간들이 짧죠. 선교하는 기간도 십 일 이내입니다. 짧은 시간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가서 우리가 다 못해도 가서 그들을 보면서 손을 잡아주고 또 그들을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때로는 그들이 아파할 때 안아주는 그 모습만으로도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기에 충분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성도님들이 가능하면 이 선, 선교의 현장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것도 불가능하다면 우리에게 이제 협력 선교사를 보내주셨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헌금, 또 때로는 기도, 이것이 함께 함께 동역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대신 그들이 선교의 현장에 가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대신. 그렇지만 우리가 뒤에서 함께 물질로 기도로 같이 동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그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씨앗을 뿌리는 이 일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좋은 매개체가 되고 있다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난 육십여 년간 우리 점촌제일교회를 통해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끌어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비록 부족하지만 했던 일들을 통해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셨는가, 그것을 다 모를 것입니다. 아마 저 천국에 갔을 때, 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만큼 우리가 드리는 작은 것, 비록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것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게 되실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이 기대하시며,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 현장 가운데 함께 동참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